자, 오늘 아이스크림 얘기 좀 드릴 거고요. 사람은 본인이 좋아하는 얘기할 때 가장 신난다고 하는데 제가 아이스크림 좀 좋아해서 오늘 아주 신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유러피안 디저트 아이스크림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얘기 좀 숨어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겐다즈가요, 유러피안 디저트 아이스크림 신제품 2종을 출시를 했습니다. 기존에도 요 라인업의 제품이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확대를 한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것과 함께 나와 있는 제품 이미지가 요런 느낌입니다. 티라미수하고 추러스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게 두 가지 단어가 좀 핵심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자, 로마 티라미수와 마드리드 추러스. 자, 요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사실은 우리가 좀 익숙한 단어기도 하고, 티라미수 같은 경우는 또 흑백 요리사 때, 그쵸? 이 키워드가 상당히 좀 폭발을 했었는데, 요런 다양한 이슈들을 좀 모아서 프리미엄 스타일로 재해석한 디저트 경험을 좀 제공한다라는 게 하겐다즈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볼까 해요. 기본적으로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아니, 요즘 좀 불경기고 또 고물가 시대인데 이렇게 프리미엄 제품들, 그러니까 기존 제품에서 조금 더 비싼 제품들이 그렇게 좀 팔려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로 보면 뭐 비슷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존보다 많이 나아졌느냐? 사실 그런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빠졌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내가 수요층이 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또 이렇게 신제품을 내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하겐다즈가 신제품을 내고 또 하겐다즈에 대한 이슈가 좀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 결론적으로는 하겐다즈는 좀 프리미엄급 아이스크림이잖아요. 그러니까 편의점에 가면 어쨌든간 뭐 할인을 하거나 행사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아이스크림보다 조금 비싼 편이거든요. 그래서 프리미엄 쪽에 해당을 하는데, 자, 우리 프리미엄이라는 단어, 제가 요즘 최근에 많이 쓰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합리적 프리미엄이다, 이런 얘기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존보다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뭐 내가 정말 이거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비싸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프리미엄이라는 이 경험이 상당히 합리적인 수준에 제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근을 좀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도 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프리미엄이라는 건 결론적으로 내 관심사에 따라서는 조금 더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자, 예를 들면 저처럼 아이스크림을 좀 좋아한다라고 한다면 기존과는 좀 다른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좀 더 나은 아이스크림 먹으면 좀 더 맛있나라는 생각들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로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기존보다는 조금 접근성이 좋아졌다라는 요 부분, 그러니까 내가 접근도 못할 정도로 뭐 비싸거나 이런 건 아니다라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하나 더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관심사에 따라서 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 이런 상황들까지 좀 고려를 해야 된다. 그래서 하겐다즈가 계속 좀 확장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각자의 포지셔닝에 따라서 상당히 좀 많은 것들이 움직이고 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티라미수하고 추러스가 확장이 됐는데 결론적으로 취향 소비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제 이 채널에서도 말씀을 드리는 내용인데 제가 그랬죠. 대표 상품이 있는 건 너무나 중요하지만 이 대표 상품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는 시대는 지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런 상황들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이 원하는 게 시대에 따라서 다양해지고 트렌드에 따라서 또 바뀌고 그리고 관심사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까지 조금 보완을 하고 또 반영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제품이나 브랜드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걸 하나로 동일된 경험으로 조금 내 상황으로 만들어가는 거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렇게 옳지 않은 방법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마 그럴 거예요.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이런 색다른 맛도 중요하지만 사실 기본적인 것들을 더 선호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바닐라다, 초콜릿이다 이런 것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트렌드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각은 변하고 또 이런 많은 것들이 영향을 주는 상황에서 오로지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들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겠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물음표를 조금 가져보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하겐다즈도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더 확장 안 하겠나요? 저는 더 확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이유들 바로 오늘 제가 설명드린 부분에서 좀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두 가지 간단하게 정리를 드렸습니다. 사실 채널에서 그렇게까지 막 오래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요즘 숏폼 시대인데 이거 길게 말씀드린다고 누가 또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짧게 말씀을 드리는데 가끔씩은 조금 아쉬울 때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좀 강연으로 요청 주시면 제가 또 가서 말씀드리니까 참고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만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